안녕하세요. 통영문화재야행 디지털 드로잉 클래스의 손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레이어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그럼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편리하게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제 필요한 단축키와 편집 기능을 알려드리고, 태블릿이 이제 익숙하지 않거나 혹시 혹은 태블릿이 없는 분들을 위해 이제 직접 그린 손그림을 디지털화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 마지막에 이제 이런 태블릿에 조금 익숙해지기 위한 간단한 연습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화면으로 넘어가서 메디방을 켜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메디방 페인트 프로를 켜주시고요. 자, 오늘 단축키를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알기 쉽게 단축키를 이렇게 표로 만들어 왔어요. 이 표를 보면서 하나씩 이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브러쉬. 이제 저희가 직접 선을 긋게 되는 이제 펜이라고 보시면 돼요. 브러쉬 B를 누르시면 이렇게 펜이 그어지고요. 옆에 보시면 Shift를 이용하면 직선이 가능하다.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 이제 B를 눌러 브러쉬를 만드신 후 점을 찍고 꾹 누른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해서 쿡 찍으면 이렇게 직선이 완성이 됩니다. 보통 그림 그리실 때 선 긋는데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나 이제 그러신 분들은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되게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브러쉬 크기 조절. 이렇게 괄호 모양이 돼 있죠. 브러쉬 크기 조절은 이제 알파벳 P 옆에 보시면 이렇게 괄호가 있잖아요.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누르고 있거든요. 단축키를 이렇게 작아졌다가 이렇게 커졌다가 이렇게 해서 자기한테 맞는 크기를 조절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우개 E. 이제 E는 지우개인데요. 보통 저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잘못 그렸다, 뭐 이렇게 그리다가 하는데 입이 좀 이상하다 이러면 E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지우개로 바뀌게 돼요. 그럼 지우개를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지우개 크기도 이제 아까 펜 크기 조절하시는 것처럼 이제 알파벳 P 옆에 이제 크기 조절하는 괄호를 눌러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그림의 확대 축소, 마우스 휠이라고 돼 있죠. 자, 저희가 이렇게 지우개를 지워야 하는데 이런 부분을 보시면 너무 작아서 지우개로 지우다 보면 막 잘못 지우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마우스 휠을 이렇게 돌리셔서 그림을 확대하시고 지우개를 크기를 줄이셔서 이렇게 세밀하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 지워진 부분들 찾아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손바닥 H 혹은 스페이스. 자, 이 손바닥 기능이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laughs> 그림을 잡고 움직이는 건데요. 보통 H를 누르면 이렇게 손바닥 모양이 아이콘이 나오는데요. 이걸 잡고 이렇게 돌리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브러쉬로 다시 돌아갈 때 B를 또 한 번 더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H, 뭐 B 작업할 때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조금 귀찮으신 분들은 이 브러쉬로 이렇게 뭐 그림을 그리시다가 이제 그림을 옮겨야겠다 그러면 그냥 스페이스를 누르시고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스페이스를 풀어주시면 다시 브러쉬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편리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아, 여기 하나 더 있네요. Alt 스페이스는 회전, Alt 스페이스 플러스 더블 클릭은 원상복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손바닥이 나온다고 했죠? Alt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 보통 이제 사람들이 그림을 그리실 때 이제 자기한테 잘 맞는 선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가로로 잘 긋고 어떤 사람은 세로로 잘 긋고. 그래서 이거를 막 나는 가로는 정말 잘 긋는데 세로만 그으면 막 삐뚤어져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Alt 스페이스로 돌리셔서 가로로 만들고 하시면 됩니다. Alt 스페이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원상태로 돌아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디지털 드로잉은 이제 그림 실력이 모자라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도움을 받아서 좀 더 퀄리티 있는 그림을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육 번, 칠 번 뒤돌아가기, 뒤로 가기, 되돌리기. 자, 이게 디지털 드로잉의 거의 핵심이자 뭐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보시면 제가 다시 그림을 그릴게요. 막 그리다가 아니 뭐 그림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때는 보시면 뒤로 가기, 컨트롤 Z 눌러주시면 사라지죠. 제가 했던 작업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사라집니다. 근데 이렇게 사라졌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죠? 여기 되돌리기, 컨트롤 Y가 있어요. 컨트롤 Y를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디지털 드로잉을 하시게 되면 가장 많이 쓰실 단축키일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페인트. 이제 색을 넣을 때 선에 틈이 있는지 확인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보통 페인트라고 하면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지만 G를 눌러주시고 원하는 색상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색, 그 채색 레이어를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쉽게 채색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자, 이거 선 이제 펜터치 드로 그 레이어에서 이런 식으로 구멍이 하나 뚫려 있다. 이럴 경우에 G를 눌러 페인트를 부으면은 예, 이렇게 페인트가 다 밖으로 새어나가 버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틈이 없게 잘 막아주시고 페인트를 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라데이션, Shift G. 그라데이션 채색법이라고 있어요. 예, 이거는 Shift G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Shift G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색상이 두 개 보이시죠? 자기가 그라데이션으로 움직일 색상을 정하시면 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첫 번째로 파란색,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뭐 초록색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초록색을 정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 Shift G가 된 상태에서 직선으로 이렇게 쭉 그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영역이 선택되어 있지 않으면 레이어 전체를 칠한다고 되어 있죠. 지금 말씀 보여드린 게 딱 그런 식이에요. 영역이 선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으면은 전체를 이렇게 칠해버리죠. 그래서 보통 그라데이션으로 채색을 하실 때는 이제 영역을 이런 식으로 정해주시고 Shift G를 눌러서 이렇게 채색을 하시는데, 이 영역 선택하시는 법은 제가 저 알려드릴게요. 자, 그라데이션까지 보았고요. 그 다음에 스포이드, I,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혹은 Alt, 되게 많죠. 많지만 이제 여러분들 손에 맞는 하나만 쓰시면 되는데요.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제 채색으로 한다고 봤을 때 저희가 이 캐릭터를 노란색으로 칠하고 그 다음에 몸은 초록색으로 칠해 볼게요. 초록색으로 칠하고 어, 얘 얼굴도 노란색으로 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 페인트는 초록색이 되어 있죠. 그러면은 노란색 이 색이었나? 뭐 칠해보면은 조금 달라요. 그죠? 이 색으로 칠하고 싶은데 이 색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이제 영어 알파벳 I를 눌러주시면 지금 이 아이콘이 스포이드예요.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보이시죠? 이 색깔이 지금 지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G를 눌러 이렇게 칠해주시면 같은 색깔이 돼요. 근데 만약에 I로 안 하시고, 안 하셔도 되고 조금 더 편하시게 이제 작업을 하시려면 마우스 우클릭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변하는 게. 근데 보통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오른손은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펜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I를 눌러서 바꿨다가 뭐 G를 다시 눌러서 이걸로 갔다가 다시 I를 눌렀다가 이것도 귀찮고, 그 다음에 들고 있던 펜을 놓고 마우스를 잡고 우클릭을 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가장 편한 방법이 이제 채색을 이렇게 막 하시다가 Alt를 누르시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스포이드가 적용이 되죠. 그리고 Alt를 떼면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을 스포, 이렇게 색을 칠하다가 어, 이 노란색으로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 Alt를 눌러서 쿡 찍고 Alt를 다시 떼고 이렇게 쿡 누르면 됩니다. 되게 쉽죠? <laughs> 그리고 이제 영역 선택. 이렇게 영역 선택은 이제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렇게 세 개가 묶여 있는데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영역 선택 M이라고 돼 있죠? 자, M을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이러면은 사각형의 지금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게 됩니다. 사각형으로. 지금 이제 안쪽에 이제 밖에 파란색이 아닌 이제 투명한 이 안쪽에 영역이 선택된 거고요. 이제 영역이 선택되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하는 작업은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 영역 안에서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죠. 그리고 이 영역만 이렇게 뭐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제 올가미 영역 선택이라고 보이시죠? 예, 알파벳 L, 올가미 영역 선택은 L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올가미 모양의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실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세밀한 작업을 하실 때 이제 쓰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술봉. 되게 이름 특이하죠? 근데 진짜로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콘 요술봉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 요술봉은 이제 알파벳 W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W를 누르시면 이렇게 요술봉이 나타나는데 누르시면 알아서 영역을 이제 지정해 줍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채색을 할 때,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채색을 할 때 이렇게 요술봉으로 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Shift G를 눌러서 색상을 이제 두 가지 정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색상을 넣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술봉 W 이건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 자, 이거는 <laughs> 디지털 드로잉을 모르시는 분들도 아는 이제 단축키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컨트롤 C를 하시고요. 컨트롤 V를 누르시면 하나가 더 생겼어요. 자, 이거, 이거를 이제 보통 어떨 때 쓰느냐? 이제 뭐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지우고 그림을 그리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막, 막 예를 들어서 막 뿔을 그렸어요. 뿔을 그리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데 뭐 뿔을 한쪽을 까먹었다. 뭐 근데 뭐 그리기가 지금이야 되게 단순하지만 뭐 엄청 복잡한 그림이에요. 그래서 새로 그리기 너무 힘들어. 그럴 때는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를 쓰시는데요. 이제 그러면은 이 뿔만 복사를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뿔만 영역 선택을 해줄게요. 올가미로 이렇게 이 뿔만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 아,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릴게. 영역 선택을 하실 때 이 상태에서 Shift를 누르시면 추가로 이렇게 영역 선택이 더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하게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조금 더 이렇게 많이 나왔다. 그럴 경우에 Alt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빼는 게 가능하답니다. 자, 이렇게 영역을 선택해 주셨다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주시고요.
어, 잠깐만, 적용이 안 됐네요. 다시. 아, 뭐 이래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컨트롤 Z를 누르면 다시 이렇게 이 전 작업으로 돌아가죠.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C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레이어가 하나 더 생긴 걸 보실 수 있어요. 뿔만 하나 더 생겼어요. 이 뿔을 이제 이렇게, 어, 잠깐만요. 이렇게 뭐 옮기실 수가 있는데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는 이 뿔을 이제 여기로 하나 더 만드는 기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은. 자, 근데 이 뿔 같은 경우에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돌리든가 해야지. 자, 그래서 필요한 게 편집입니다. 컨트롤 T. 자, 이 레이어를 이제 컨트롤 T를 눌러주면 이렇게 이 모양의 사각형 틀이 생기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좌우 반전, 자유 변형, 뭐 어쩌고 저쩌고 나머지도 많죠. 사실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요. 보통 많이 쓰시는 건 좌우 반전과 자유 변형 이 툴입니다. 좌우 반전을 해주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좌우 반전이 됐죠. 그러면 이걸 옮겨서 이렇게 붙이시기만 하면 돼요. 되게 쉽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요거를 잡고 쭉 누르면 크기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것들을 활용해서 제가 그림을 또 하나 그려볼 건데요. 자, 이게 얼마나 <laughs> 효율적인지 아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 자유 변형을 누르시면 이렇게 또 자유롭게 크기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단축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편집까지 이제 알아보셨다면은 이제 필요한 단축키는 거의 다 아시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그 이 배운 단축키들을 사용해서 이제 직접 그림을 하나 그려봐야겠죠. 아, 자, 새로운 그림을 그리기에 앞서서 이 단축키들은 여기 있는 툴을 누르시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표 필요하신 분들은 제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던가 혹은 지금 이 장면 캡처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지금 배웠던 단축키와 편집 기능들을 이용해서 새로 그림을 하나 그릴게요. 자, 폭과 높이 평소처럼 천오백으로 지정해 주시고요. 자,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레이어를 이렇게 만들어 둡니다. 첫 번째 레이어가 뭐라고 했죠? 도화지 레이어, 그리고 그 다음이 예, 밑그림 레이어, 그리고 채색 레이어, 그리고 명암 레이어. 명암 레이어는 이제 곱셈과 클리핑을 넣어주라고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터치 레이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도화지 레이어를 이제 도화지로 만들어 주고요. 이제 밑그림을 그릴 건데요. 자, 이게 좌우 대칭이 좀 필요한 그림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도깨비를 하나 그려볼게요. 자, 밑그림은 조금 연한 선으로 그릴게요. 나중에 펜터치와 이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조금 연한 색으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밑그림은 그냥 이제 그 기초 공사 단계 이제 설계도 같은 그림이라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지만 여기서 이제 그림이 많이 깨지게 되거나 비율이 망가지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짜 밑그림을 이제 펜터치를 하실 때 조금 곤란하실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것만 지키셔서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도깨비라고 했으니까 인상은 좀 안 좋게 그리는 게 좋겠죠. 네, 이도 하나 이렇게 뾰족 나 있고요. 자, 이렇게 머리는 산발로 만들어 줄게요. 예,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자, 이렇게 뿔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밑그림이 그려졌다면 이제 본 그림으로 이제 만들게요. 진한 색으로 선택하시고 이제 자, 아까 배웠던 것들을 이제 활용할게요. 브러쉬 B를 눌러서 이제 펜을 정하는데 원하는 굵기를 이제 아이고 원하는 굵기를 이제 단축키 이제 알파벳 P 옆에 있는 괄호들로 이제 맞춰서 이제 이 정도면 십삼 점 오 정도면 되겠네요. 저는 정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원하는 선이 나올 때까지 계속 컨트롤 Z를 눌러 예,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디지털 드로잉은 그게 장점이니까 이제 많이 수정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그림은 한 번에 뭐 그려야 하지 않느냐, 뭐 지우개 많이 쓰면은 이제 그림을 못 그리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한 번에 그릴 수 있으면 뭐 그림이 효율적일 수는 있겠지만 뭐 한 번에 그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디지털 드로잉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이제 수정하시고 자신이 원하는 최상의 퀄리티가 나올 때까지 컨트롤 Z를 눌러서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가지 마시고요. 이제 편하게 이제 본인이 그림에 재미를 붙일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이렇게 더벅머리도 마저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빈틈이 나오면 안 돼요. 나중에 빈틈이 나오면 나중에 채색할 때 페인트들이 또 밖으로 다 튀어나갑니다. 자, 이렇게 대강 그려주시고 눈썹도 하나 그리고 싸납게 눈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밑그림이 다 그려졌죠. 아, 그 펜터치가 다 됐죠. 그럼 밑그림을 꺼주실게요. 껐는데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셨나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여기 귀도 짝짝이고 뿔도 한쪽이 없어요. 예, 제가 <laughs> 나중에 이 편집 기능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그렸는데요. 자, 그러면 아까 배웠던 것처럼 편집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뿔을 일단 먼저 복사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올가미 이제 그 영역 선택이 필요하겠죠. 알파벳 L을 눌러서 이렇게 뿔을 복사해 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하면은 아까처럼 여기 뿔만 복사된 레이어가 하나 생겼죠. 그럼 이 레이어를 뿔 이렇게 복사해 주신 걸 컨트롤 T를 눌러 편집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좌우 반전을 눌러주셔서 예, 적용하시고요. 이렇게 넘기시고요. 되게 간단하죠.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렇게 복사된 뿔 레이어와 이렇게 밑에 펜터치 레이어를 합쳐주시면 되는데, 레이어를 합치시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원하는 레이어를 컨트롤로 이렇게 눌러서 묶어주신 다음에 컨트롤 그 다음에 알파벳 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의 레이어로 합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짝재긴 귀를 이제 수정할 건데요. 이제 올가미 영역 선택 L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귀 부분을 영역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머리카락 부분도 같이 들어왔죠. 이럴 때는 컨트롤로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귀 부분만 영역 선택이 됐다면은 컨트롤 T를 눌러서 이제 크기를 조절해 주시는데요. 뭐 이렇게 일일이 조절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귀찮으시면 그냥 이제 자유 변형을 이렇게 꺼주시고 이제 같은 비율로 이렇게 크게 크기를 조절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빗나간 부분들은 지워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채색으로 넘어갈게요. 채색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페인트 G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G를 누르시고 이제 원하는 색상을 골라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깨비니까 머리카락 색깔을 조금 붉은 색깔로 이렇게 칠해 볼게요. 이렇게 칠하시고 얼굴 색깔은 조금 탁하게 할까요? 이렇게 뭐 이렇게 해주시는데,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썹을 만약에 머리카락과 같은 색깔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서 Alt를 눌러주시면 스포이드가 이렇게 찍히죠. 이렇게 스포이드를 찍으신 상태에서 눈썹을 이렇게 콕, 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이제 채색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 조금 너무 단순해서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채색을 이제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채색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요술봉 이렇게 W를 눌러서 머리카락을 지정해 주시고 원하는 색깔 붉은색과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붉은색, 조금 더 어두운 붉은색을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G 그라데이션을 하시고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훨씬 더 뭔가 입체적이지 않나요? 색, 그 색깔이. 그러면 이제 나머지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W를 눌러서 얼굴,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귀를 눌러주시면 같이 영역 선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색상을 이렇게 두 가지로 한 다음에 이렇게 그냥 해주시고, 예, 나머지 이제 채색도 마저 이렇게 하시고, 그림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명함, 명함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냥 넣어 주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께서 막상 태블릿을 구입하셨는데 이제 아직 익숙치가 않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laughs> 생각보다 종이에 그림을 그리는 것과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태블릿을 아직 구입 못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손으로 그린 그림을 컴퓨터로 옮겨서 디지털 드로잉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우선 준비물이 있어요. 깨끗한 흰 종이에 이제 최대한 검은색으로 이제 깔끔하게 그린 그림이 필요한데요. 자, 저 같은 경우는 하나를 그려왔는데요. 이렇게 집에서 하나를 그려오고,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캔을 하시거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찍어서 이제 메신저나 메일을 통해서 컴퓨터로 옮기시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하실 때 이제 그림자가 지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스탠드 밑에서 최대한 그림자를 없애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게 레이어가 구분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도화지와 펜이 하나로 묶여 있는 그냥 이런 그림이 됐죠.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그림을 이제 펜을 따로 뽑아낼 거예요. 그리고 채색을 디지털 드로잉으로 할 건데요. 자, 저 보시면은 현재 있는 이 그림을 여기 불투명도를 한 오십 정도까지 낮추고요. 오십에서 육십 정도가 좋겠네요. 여기 필터에 선화 추출이라는 기능이 보이시나요? 이 기능을 눌러주세요. 최대한 좀 확대를 해서 이렇게 선화 추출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세 개가 보이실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삼각형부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앞으로 당겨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이 그림의 선이 이렇게 조금 더 가면 갈수록 계단 형식으로 우둘투둘해지는 게 보이시죠? 최대한 이렇게 우둘투둘해지지 않는 선에서 색이 진해지는 지점을 찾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림이 상하지 않는 선에서 가장 선명하게 나오는 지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다가 찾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최대한 그림이 상하지 않는 선에서 가장 깔끔하게 나오는 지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찾으시다가 한 요 정도가 좋겠네요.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불투명도를 다시 백으로 맞출게요. 자, 그러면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선만 이제 저희가 말하는 펜터치 레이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펜터치 레이어를 이용해서 똑같이 디지털 드로잉을 하시면 돼요. 뭐 여기 도화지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채색, 그 다음에 명암. 예, 밑그림은 필요 없겠죠. 자, 그리고 뭐 명암에 곱셈과 이렇게 클리핑을 넣어주시고, 채색은 우리가 배운 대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마법봉으로 영역을 지정하시고, 뭐 색상은 저는 노란색이 좋겠네요. 노란색으로 조금 연하게, 한쪽은 조금 진하게, 한쪽은 조금 연하게 해서 Shift G를 눌러서 쭉 내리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되게 쉽죠? 그러니까 이게 펜으로 이제 이런 타블렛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너무 어색하다 막 이러신 분들은 그냥 에이포 용지에 깔끔한 펜으로 그림을 그리시고 이렇게 옮기셔서 채색이나 이런 것들로 디지털 드로잉화 이제 느낌을 주시면 돼요. 얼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뭐 이렇게 색을 두 가지를 정해서 Shift G를 누르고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고요. 그럼 이렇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제 손그림을 이제 직접 디지털 드로잉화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이제 손그림, 이제 태블릿까지 샀는데 손그림만 그래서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손그림이 아니라 이제 태블릿으로 그림 그리는 게 익숙해지는 연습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연습법은 이제 사진이나 이제 그림 같은 걸 하나 불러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불러오시고요. 이, 여, 이 사진 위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지금 이 아래 있는 사진의 불투명도를 조금 낮춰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레이어에 대고 똑같이 이제 B를 눌러 브러쉬를 만들고 이제 굵기를 너무 굵죠? 이렇게 지정해 주셔가지고 맞는 굵기를 찾아서 이렇게 똑같이 한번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펜이 이 선의 느낌이 나한테 익숙해질 때까지 이런 식으로 따라 그리시면 돼요. 이런 이제 연습 방법을 이제 베껴서 그리는 방법을 이제 트레이싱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런 트레이싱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타인이 직접 그 타인이 그린 그림이나 타인이 찍은 사진들을 이용해서 이런 트레이싱을 하시면 이제 그런 이제 결과물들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시거나 혹은 인터넷에 올리시는 게 이제 많이 엄격하게 제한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꼭 개인 소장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하루하루 이제 실력이 늘어가는 걸 인터넷 블로그 같은 데 올리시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있으시면 본인이 직접 찍은 사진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트레이싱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도 이 그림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쭉쭉 연습을 해주시고요. 가끔 이렇게 아래 레이어를 꺼서 얼마나 잘 따라했는지 확인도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재밌고 금방 펜에 익숙해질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의 단축키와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기능들이 실전에 어떻게 쓰이는지도 한번 알아봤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복습하는 시간으로 배운 것들을 토대로 통영의 문화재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강의를 같이 보시고 함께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